안녕하세요. 오늘은 달달하고 싱싱한 양배추로 볶음을 해보겠습니다. 어, 재료는 양배추, 어, 양배추는 썰어서 국그릇으로 하나 정도를 사용할 거고요. 양파는 어, 이분의 일 쪽, 그리고 마른 새우를 같이 넣어주려고 마른 새우 조금 준비했습니다. 먼저 양배추를 채를 썰어 주는데요. 너무 얇게 써는 것보다는 먹을 때 아삭아삭 씹히는 맛이 있도록 좀 넓게 일 센티미터 정도로 채를 썰어줍니다. 잔류 농약을 없애기 위해서 음, 물에 식초를 한 숟가락 정도 넣어서 십 분 정도 담가 주겠습니다. 양파도 양배추처럼 일 센티미터 넓이로 썰어줍니다. 식초에 담갔던 양배추는 세네 번 깨끗하게 헹궈 주겠습니다. 달궈진 후라이팬에 포도씨유 한 숟갈 정도를 두르시고 대파를 먼저 볶아주겠습니다. 파향이 올라오면 양파를 넣고 같이 볶아주세요. 양파가 살짝 익었을 때 양배추도 국그릇으로 한 그릇 정도 넣고서 같이 볶아주겠습니다. 양배추가 반 정도 익었을 때 마른 새우를 넣어주시고 멸치 액젓 한 숟가락을 넣고 볶아주겠습니다.
양배추가 다 익었으면 어, 입맛에 따라서 마지막 간은 소금으로 맞춰주세요. 불을 끄고 들기름을 살짝 뿌려주겠습니다. 아마씨도 솔솔 뿌려주시고 위염이나 위궤양에 효과가 있는 양배추로 볶음 반찬 해봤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